Five seconds and counting. Wow.
Wow.
안방창 테이블 올라갔다 거기.
아니 뭐야? 아, 큰 창, 큰 창, 큰 창.
더러워.
차고에 있죠. 차고에 있죠.
힐 받으러 가야지.
큰창 shield 끼고 지키고 있어요.
야, 무효계단, 무효계단, 필시.
올라갔어요?
에이디에스도 없네. 아, 수탄
창 들어오는 거 봐주세요. 부상이다. 응, 김어띠. 큰 창, 큰 창.
나도 나도 한 킬, 나도 일 킬만 먹을래.
였는데 지금 몰라.
나도 일 킬만 먹을래.
에이, 이걸 부숴버리나. 정이 없네. 내가 너를 위해서 남겨놓은 그렇게 썬더버드. 어, 아파! 아파.
복도 들어왔는데요. 외부 계단 복도. 아니, 중계 계단에.
엎드려 있는데?
Kona placed.
저기 있다.
오른쪽. 캐비넷 하나 있어요. Nice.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흰개. 어? 아, 뭐야? 안 죽어?
그만 이렇게 한 봐갖고.
No mate.
몽타뉴 있고요. 몽타뉴 좋게요.
난 일 받으면 되지롱.
아랫다리 하나, 아랫다리.
다리?
아랫다리 있었어요.
Nice.
Nice.
아랫다리 바리게이트 쳐보셨는데?
아, 이게 헤드가 안 긁히니.
총 쐈었어요.
깨졌은 거 아닐까?
잠깐만. 이게 없어요, 아랫다리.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구름다리 나간다. 구름다리 바깥에.
아, 기압탄이 안 깨지네. 너무 멀리 던졌나?
구름다리 그 껌박스 뒤에 왔다. 껌박스 뒤에서 droning 중.
아, 흰개 올라왔어. 흰개. 아, 외벽. 외벽 그래 있는 아 하나 더 죽었구나.
아래다리.
오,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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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다 왔어, 다 왔어. 깨졌고. 구름다리 노마드고 외벽밖에 없어.
사이트를 오히려 역으로 막은 것 같은데.
아씨. 노마드 노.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여기 사이트 다 내줬네. 일 층 캠 살아있어요.
아랫다리야?
아니 아니 빨리.
들어온 거야?
엑시.
One Op four remaining.
엑시 Last 폴라리스.
사이트 들어와 있다. 바로 앞, 내 바로 앞.
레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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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빵기 에이 빵기.
노노노노노노 돈도 있 돈도 있 돈도 있. 아야 나왔는데 아 나왔는데.
아, 기어 내려가.
빨리 마무리.
Nice.
뭐야 이거?
디퓨저가 이십 대 있는 거를.
와타시의 카판 이딜입니다.
정면 이디디.
와 이건가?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보였다, 빈틈의
잉. 끝이 열렸어요.
빨리컷 뭐야 이거. 하나 더 와요. 중계 하나 더 와요.
오, 내 실화냐.
어, drop 사운드 뭐야? 야, 엘베 쪽 drop한 거 같은데?
확인.
Op four has
하나 대기장 일 층에 있다.
어, 왔나봐. 엘베가 아니라 금고인 거 같아.
제가 한번 가볼게요.
엠지에 의해 발견.
아, 깜짝이야.
빨간 금고. 빨간 금고.
중계 왔어요.
빨리 살아나 임마.
One Op four remaining.
Last 빨간 금고 쪽.
네.
해치 열림?
해치가 열림.
안 열림.
금고에
맞다. 탈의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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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막힌 데 있다.
빨 저거 강화인데.
강화 설한다 설한다.
Op four eliminated.
뭐야?
Mission successful.
아 저거 shotgun 좀 너무 그건 것 같아요.
아, 안 있어야겠다.
사기인 것 같아요.
안됩니다 히바나님.
플러스 짝방에 두 개 있어. <laughs> 귀여워 애기들.
그게 귀여워?
옹기종기 모여있는 것 같잖아.
한 마리는 내가 데리고 있다.
납치범이야? 다이빙 밖에 하나. 외부 계단 하나.
다이빙 외부야 뭐 하나 잡아. 애쉬 항균 토양 같았는데?
아, 애쉬, 애쉬 같아. 어, 애쉬 같아.
그 토양 같았는데?
어, 그 스킬인 것 같았거든. 쓰러지는 게.
발키리 숨어있는 거 봐요 님들. cam으로 봐봐. 발키리 이 번 cam 개웃기네.
보고 있음.
아이, 저거 나 저 당한 거.
그니까.
아, 화나네.
같이 온거 같은데.
드론 didn't see you.
와, 드론 저거 깨줘야 될 것 같은데 누가? 아, 발키리 쫄려서 뺀다. 아이고, 발키리 잡혔어. 어떡해.
파이크 하나 더.
아, 나와! 아, <laughs> 시프 어디야? 아, 몰라. 던져.
어, 감사합니다. 우리 외부캠하고
디퓨저 중계. 어, 깜짝이야. 위인가? 아니면 내가 smoke 소리 들은 건가 모르겠어. 내가 먼저 가볼까? 내가 먼저 가볼게. 닭이랑 싸운다.
아니야.
있잖아 진짜로! 아, 총 바꾸다가 죽었어. 그냥 쐈으면 이겼는데.
그런 것 같다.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무슨 소리? 구름다리 아니야?
구름다리, 구름다리, 구름다리.
이미 들어왔다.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사이트 in, in인데?
외병 열림?
A in인 것 같아.
음, in인 듯. Holy shit, nice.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호호호호.
내가 내가 이긴가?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를 원, 원 더블 해버리네. 원 더블.
에이스가 죽었어요.
여기 안 열리겠네요. 큰타 안 들어왔고 짝타 안 들어왔고. 아, 앞, 앞쪽에 있는 것 같은데 캠이 깨진 게 하나도 없네.
아! 아하.
너무 맛있다. 하고밖에 안 와.
One Op four remaining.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와, 끝까지 안 들어오네. 에이치알디님, 에스에이치 공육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김희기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태정신님 안녕하세요. 중계 엠비씨 때 방송 항상 키시네요. 어제는 안 키기도 했고 어... 킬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피곤해서 레시즈가 하고 싶기도 하고. 아, 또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시청자 여러분이 보고 싶어서 켰습니다. <laughs>
입에 침은 바르시죠?
아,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켰습니다. <laughs>
아, 맞죠, 맞죠. 사랑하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